무시당해도 참으면 언젠가 상대한테 돌아간다? 정확히 언제요? 5년 뒤? 10년 뒤요? 아니면 죽을 때 되고 나서요? 모욕당하고 집에 가서 아무렇지도 않은 분이 있다면 이 영상 솔직히 볼 필요 없습니다. 다른 장기적 전략이 있습니다. 영상 첨부 드릴게요. 하지만 속으로 억울해 죽겠어서요. 밤에 잠도 안 와요. 왜 내가 무시당해야 하는지 도저히 납득이 안 되는데 막상 또 그 사람 만나면 어떻게 말을 받아칠지 자신이 없어요. 이런 분 지금 나가시면 안 됩니다. 꼭 시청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후탈 없이 방어하는지, 나를 다시 건드리기 어렵게 만드는 방법까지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인간관계는 게임이 아니죠. 하지만 대립관계는 게임입니다. 승자와 패자가 있고요. 전략에 따라서 상황을 뒤엎을 방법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 게임의 전략을 써먹으려면 먼저는 게임의 규칙을 알아야겠죠. 이 대화 게임의 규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언어라는 게 단순히 사실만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는 걸 먼저 알아야 합니다. 똑같은 대화더라도 쓰는 방식에 따라서 뜻이 달라진다는 건 다 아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사가 학생한테 너 공부 열심히 해야 돼 라고 하면 참된 지도를 하고 있는 거겠죠. 근데요, 학생이 또 다른 학생에게 너 공부 열심히 해야 돼 라고 하면 좀 비꼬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런 상황들은 명확하게 분간이 되기 때문에 쉽게 대응이 됩니다. 근데 애초에요, 상대를 곤란하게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기술적으로 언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너 왜 이렇게 말을 더듬어? 뭐 잘못했니? 라고 누가 이야기를 해요. 이게 일상에서 흔하게 일어나는 게임의 시작 단계입니다. 근데 이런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뭘 별것도 아닌 걸로 사람 말을 다 의심하고 사냐? 그럴 수 있죠. 여러분, 처음부터 있는 힘껏 주먹을 날리는 싸움은 거의 없습니다. 사소한 지적을 하거나 은근슬쩍 선을 넘으면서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시비를 거는 사람들, 그 중에서도 무시의 목적을 가진 사람은 패턴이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린 예시는 말을 더듬는다는 진실을 가지고 해석을 붙여서 잘못한 것이 있는 것처럼 함께 묶은 겁니다. 공격적 수사학의 한 종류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메시지에 네거티브한 감정적 요소를 결합해서요, 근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감정적으로 서로 연결고리가 있는 것처럼 인식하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청문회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들은 없는 이야기로 시비를 걸지 않습니다. 팩트를 가지고 감정을 엮어서 건드리기 때문에 막상 들으면요, 반박도 잘 안 되고 휘말리게 됩니다. 무슨 구도를 만든 거냐면 논리를 가지고요, 감정의 대답을 요구하는 겁니다. 이성적으로 반박을 해야 되는 문제인데 감정적으로 답하게 유도를 하니까 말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무시나 모욕을 잘 하는 사람은 본능적으로 감정 게임에 상대방을 끌어들입니다. 그래서 당한 사람은요, 네가 뭔데 지적해? 또는 너는 그렇게 잘났냐? 이런 식으로 감정적 대응을 하게 되는데요. 이 게임의 핵심은 누가 더 상대방을 흥분시키고 감정적으로 불안하게 만드는지 이것입니다. 그래서 시비를 건 사람에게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공격을 당한 사람은요, 아무리 반박을 잘한다고 생각을 했어도 집에 가면 찝찝하고 해소가 안 됩니다. 이 게임에서 왜 이기기가 어려울까요? 상대가 만들어둔 규칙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게임의 방향을 감정 언어 게임이 아니라 이성 언어 게임으로 시작을 해놔야 돼요. 가장 쉬운 방법은 일단 팩트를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가 바뀌냐면요, 감정을 누가 더 많이 상하게 만드는가, 이 게임에서 누가 잘못된 주장을 가지고 있는가, 이 논리 게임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말해볼 수 있겠죠. 그래, 나는 말을 더듬어. 근데 기분이 안 좋네. 어떤 의미에서 말한 거야? 이렇게 이성적인 대답을 요구하면 비방자는요, 자신이 정당하다는 이유를 대기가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대화를 흐지부지하게 끝내려고 하거나 너 왜 이렇게 예민해? 너무 날이 선 거 아니야? 이렇게 자신의 해석을 통한 주장밖에는 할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명분을 붙잡고 집요하게 밀어붙이면요, 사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과를 못 받더라도요, 붙잡고 집요하게 따져야 학습이 돼서요, 다음에 쉽게 안 건드립니다. 제가요, 설명하느라고 말을 길게 해서 그렇지 하나도 안 어려워요. 상대 말 중에서 진실은 인정을 하고 진실이 아닌 해석이나 느낌은 거부하고 되려 물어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감정적이거나 말 실수만 안 한다면 내 명분이 더 강할 수밖에 없어요. 중간 정리를 잠시 하면요, 나를 무시하고 모욕하는 사람에게 대응하려면 그 행동의 본질을 파악해야 합니다. 1번은 공격의 진짜 목적을 파악합니다. 진실하게 나를 개선해 주려는 그런 의도를 가진 사람은요, 무시의 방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월감을 드러내고 더 높은 서열을 갖고 싶어서 상대를 깎아내리는 행동이 무시와 모욕입니다. 2번은 모욕과 사실이 혼합되었는지 파악합니다. 모욕에 대한 대응이 어려운 이유는 거기에는 종종 사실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말을 더듬는 것은 사실이지만 상대방이 그 사실을 이용해서 나를 공격하는 것은 그 자체로 더 큰 문제가 됩니다. 대응의 명분을 여기서 찾아야 합니다. 3번은 논리적 대응 방법을 파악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의 대치 상황에서는 논리적 사실은요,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말 더듬는 건 사실이지만 왜 그런 주장을 하는 거야? 라는 식으로 명분을 따져서 대응하면 상대방의 공격이 부당하다는 증거가 생깁니다. 넘어가기 전에 예시를 하나 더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서 상대가 너는 입냄새가 나, 썩은 것 같아 라고 비아냥거릴 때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너가 더 냄새나, 말 다 했냐? 이렇게 반응하려면요, 여러분 진짜 상상 이상으로 강하게 나가야 상대가 말을 못합니다. 미친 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방법일 수가 있는데요. 그게 성품상 어려운 일이니까 여러분이 고민이 있는 거잖아요. 좋은 방법은 입냄새 나는 건 사실이야. 물론 문제일 수 있지. 하지만 너가 나를 그런 식으로 비방하는 건 훨씬 더 큰 문제야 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그 모욕의 의도를 정확히 짚는 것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 상황이 되면요, 흥분을 해서 말이 내 멋대로 나온다는 거겠죠. 계획한 대로 게임을 역전시키기 위해서는 이런 일을 많이 겪어보는 게 제일 좋을 겁니다. 근데 특정 직업군이 아니라면 말싸움을 그렇게 자주 하고 살진 않아요. 그래서 대인 경험의 양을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상대가 왜 나를 무시하는지 그 근원적인 심리를 더 깊이 파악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파악이 되면요, 애초에 감정이 잘 안 올라와요. 여러분, 싸움에서 이기는 최고의 방법은 약점을 공략하는 것이죠. 상대의 약점을 알면 막연한 두려움 대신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근데 무시와 비방을 일삼는 사람은 명확하고 공통된 약점이 있다는 겁니다. 이 무시라는 게 가능하기 위해선요, 나는 그 문제로 무시당하지 않는 위치에 있어야 하겠죠. 키를 가지고 무시하려면 상대보단 키가 커야 하잖아요. 공부로 무시하려면 조금이라도 공부를 더 잘해야겠고요. 이렇게 자신이 생각하기에 높은 가치, 이 테두리 안에서만 무시란 게 가능합니다. 여기서 세 가지 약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무시는 한정된 종목 안에서 하는 겁니다. 자신의 강점 하나를 가지고 상대의 약점 하나를 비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외의 영역으로 넘어가면 취약한 부분이 반드시 존재합니다. 둘째는 자신이 가진 그 한두 개의 우월함에 모든 자존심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시가 제대로 통하지 않으면 인정 욕구가 제대로 충족되지 않아서 고통을 느낍니다. 셋째로, 무시란 건 논리적 기반이 부족하기 때문에 하는 전략입니다. 내 개인적인 기준과 느낌으로 꺼리를 만들어서요, 상대를 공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애초에 합리적인 설명이 되기가 어렵습니다. 작정하고 논리 게임으로 끌어들이면 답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특징을 동일하게 가진 대상을 보자면요, 7세 미만의 영유아입니다. 피아제의 인지 발달 이론에 따르면 논리 능력이 발달하기 시작하는 지점은 약 7세에서 12세 구체적 조작기입니다. 7세 언저리의 아이들은요, 실제로도 보시면 감정적 반응이나 단순한 이유로 다툰다는 걸 다들 아실 겁니다. 이보다 더 어린 7세 미만의 영유아들은 자기중심적 사고가 비교적 강해서요, 상대방의 관점을 아직은 이해하기 어렵죠. 폭넓은 사고와 감정을 조절하는 능력이 아직 성인만큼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즉각적인 욕구나 좌절에 더 크게 반응하고요. 그 결과 싸움에서 논리적 사고를 적용하기보다는 감정적이고 본능적으로 행동을 하게 됩니다. 더불어 언어 능력이 부족해서요, 대화보다는 소리를 지르거나 물리적인 행동을 하게 되는 것이 대표적인 특징입니다. 때문에요, 나를 무시를 하는 그 사람이 내 눈에 아무리 잘나 보이고 무서워 보이더라도 그 내면의 정신 상태까지 강할 것이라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은 오류가 있는 판단이라는 겁니다. 미취학 아동과 대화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풀어나가기가 쉽다고 설명드리고 있는 겁니다. 감정적 대응만 하지 않으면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애들하고 말싸움을 하면요, 지는 게 더 어려워요. 그러니 상대의 외적인 부분에 압도되지 마시고 대립 상황이 되면 이 내용을 꼭 떠올려 보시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